고난주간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이것은 내 몸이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라고 말씀합니다. 정확하게는 다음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당할 일을 아시고 전날 저녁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떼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 놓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면서 당신의 죽으심을 예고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식사는 후에 성만찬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긴 내 몸이다. 받으라, 먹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식후에 잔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잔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너희와 내 사이에 맺어진 새 언약의 피다. 받으라, 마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 지체된 우리가 예수님의 향기와 능력을 나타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여, 내 마음의 빛으로 오셔서 주여 어둠의 자리에 주님의 빛을 비추게 하여 주시고 능력 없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의 능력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비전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